힐링하기 참 좋은데. 책임진다.
이걸 여기서 보네. 그럼 뭐 울지도 않고 섭섭하네. 많은데
기아 변수 올라가는데 됐다.
기름 진뜩 뿌려갖고 딱도 안 해놨고 기름 찐득하고만 보니까.
아이, 닦았다 이거. 닦아갖고 자동 그 길은 다 인다는 게.
그렇다. 맞다.
에이?
아빠 여기 어디라고?
여기가 금산면 사동 임도 입구 태강사.
임도 입구야. 불광사, 대광사. 안녕하십니까, Reality Bike Show 식스입니다. 추석날 집에 와가지고
너무 가벼우니까
가볍게 타는 기다.
너무 쉽네.
아, 허세 허세. 저 전기 타갖고 자전거를 안 탄 지 오래돼가지고 꼬드기 해가지고 자전거 타러 나왔습니다. 회화동 엘리, 개소나무, 종가시 먹구슬나무, 이나무, 해송, 삼나무. 여기 나무 숲을 갖고 놨나봐.
진주가 이리 좋은 데가 많다.
진주가 좋은 데가 많아? 아, 지역사랑 1등이다 진짜.
진주가 참 좋은 데라 좋긴.
전기를 탔으면 한 번쯤 뒤돌아보면서 잘 오고 있나 안 오고 있나 그 확인을 좀 해야 되긴.
아, 나는 당연히 네가 잘 따로 올 줄 알고 있지.
아,
아들 데리고 힐링하기 참 좋은 데라.
야, 여기 자전거 타기 진짜 좋다. 전기 갖고 오면 더 좋겠네.
깜짝 놀라지. 전기로 사람이 땀 안 흘리고 충분한 힐링을 할 수 있지. 니는 지역사랑이라고 그러지만은 좋은 건 좋은 거야.
알았다. 와, 경치 봐라 아빠. 그래
나도 네가 온다 그래서 사진 답사로서 한 번 더 온 게 이리 좋은 데가 있더라고.
그래.
소문만 들었지 이렇게 좋은지 몰랐지.
그러니까.
산림 그 보호한다고 아직까지 개발하고 있어.
아, 이거 길을 만들고 있는 중이니까 못 가게 해놨구나 아직.
길을 만들고 있어. 자, 저쪽으로 딱 해놨더라.
그럼 우리 대광사로 가야 되네.
그, 첫길인데 위험하지. 야.
아, 아빠 말대로 진짜 작게 돼 있다. 그지? 가자.
길 없음.
What? 있어.
아, 그 길 있나? 개 짖는 거 보니까 길 막혀 있는 거 같은데.
그러나?
우리 아버지가 내려가면은 강 있고 막 길이 있다 해가지고 내려왔거든요. 아빠 리더로서 책임감 안 느끼나?
올라가는 게 큰일인데. 있지.
자, 우리는 그래도 부자니까 힘을 합치면 어찌 될 끼야. 하나, 하나, 둘, 셋, 출발!
와, 이.
아빠 나도 페달 열심히 하고 있다. 아빠 상체 숙이고. 줘. 그래.
60 넘어가 이 많은 기고. 해. 해.
아, 잘한다. 역시 아들내미가 맞은 저런 이렇게 양말 신으니까 힘이 넘치나는구만. 가파르다, 가파르다. 하나, 둘.
힘은 안 돼.
파이팅이 있다.
힘 닿는 거지. 힘 닿는 거지. 해보는 거지 뭐.
아,
역시 전기 좋긴 좋다.
경사가 진짜 세요.
야, 책임진다.
아, 개안나.
아직.
아, 미안해.
되지.
가자.
전기다, 이거.
이러다가는 다 죽어. 아!
이거.
자, 예약 주문 받습니다. 자, 우리 아버지가 아직 심지는 않았는데 샤인머스켓을 곧 심을 겁니다. 심어서 내년쯤에 수확할 것 같은데.
심어갖고 내년 좀 안 될걸.
봐봐, 지금 헬멧도 봐봐라. 샤인머스켓 색깔 해가지고 강한 의지를 내비치고 있어 지금. 샤인머스켓 아빠 꼭 심었으면 좋겠다. 마트에서 사갈 때마다.
근데 이게 영리 못 죽을 심으려고 뭐 많이 심어야 되고.
아예 아빠 우리한테 주는 영리 가야지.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는 그냥 주는 거고 내가 파는 거고.
이는 주업이 아니고 부업으로.
아빠, 땅콩 주업이가 땅콩이 얼마나 많은 줄 아나?
부업. 그러니까 부업. 올랐다.
어?
올라간 게 같다.
안 올랐다. 아니다, 아니다.
내가, 니가 받아지.
나 박치겠다.
어느 순간에 보면 기아가 다 안 올라가대.
스키딩
저 정도야, 이 정도 충분히 할 수 있지.
한번 해봐라. 한번 보자.
아이, 야, 그 잘 안 돼.
<laughs> 아빠.
각을 못 잡으면 네가 자신감 있으니까. 쉬어봐, 다시 해볼게. 아,
찐찐찐찐찐 마.
이거
예, 자발적 찐막. 오. <laughs>
내가 할 수 있는데.
아, 아니다. 아빠 최선을 다했다. 근데 멋있었어.
기본 실력 있다, 기본 실력.
아, 역시 최고. 진주에 이런 예쁜 임도길이 있다는 거 자체가 너무 놀랍고 예뻐서 기분도 좋고 힐링도 하고, 그리고 우리 아버지 운동도 시켜가지고 약간 한켠으로 짜릿한 보람감이 있습니다. 아, 우리 아버지가 이 계기로 좀 더 자전거를 열심히 탔으면 좋겠는데, 농산일하고 힘들고 이러니까 타기가 힘든가 봐. 오,
나 자전거방에 가면 꼴찌 줄 수 있어.
내하고 지금 공짜다 이거.
아니,
1단에 안 올라간다는 뜻이다 이거.
애는 큰 개가 더 이상 안 올라가. 처음부터 안 올라간 것 같아.
다 되게 갖고 내가 줬는데
아닌 것 같은데.
처음에 내가 변속 다 되게 해서 줬다.
근데 중간에 안 될 수도 있는 게야.
그래, 장력이 약해. 텐션이 늘어날 수도 있다는 말이지. 사용자의 부주의에 의해서. 3만원만 줘있어. 후불. 너 멀었어. 어? 이 자전거 나 봤는데?
어? 네.
예띠 핑크 보라색 에디션.
네.
이걸 여기서 보네.
기름 닦고 하자.
땡겼잖아 금방 또. 그렇게 버티는 거랑
네.
구부러져 있으면 어깨가 선다고.
아.
어깨 넘어가는 거를 이 어깨로 이렇게 버티는 거랑. 버텨봐. 내가 밀 테니까. 못 버틴다고. 근데 이렇게 되면 버틴다고.
아.
그러니까 너는 지금 이렇게 버티려는 거야. 충격 오는 거를.
그래서 이렇게.
구부러져 있으니까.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버텨야 되는 거야. 빵빵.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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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등 펴고. 오, 예. 야, 매뉴얼 참 잘한다. 리바쇼 최약체 이진영 내가 찢어버리겠다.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젊은 패기 보기 좋다. 화이팅.
너희들 뭐 밥은 먹고 온 거야?
아니요.
밥도 안 먹었어? 학원은?
3분
달려왔어?
네.
왜 달려왔어?
식스님
아, 아유, 진주 민심이 좋구만. 아, 이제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복숭아, 샤인머스켓, 꽃차, 고춧가루, 다갈. 땅콩이야?
응.
어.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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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이,
야,
그는 그게고
가만있어 봐.
됐다, 됐다, 됐다.
걔는 막 맛있는 상 얼마나 그는 모르겠다.
간다.
어, 가.
알았어.
울고 이런 거 없나?
안 웃기다 빨리 가라 빨리.
울고, 가만있어 봐.
점심 먹고 가라 이런 거 없나?
안 웃기다 가.
그런 것도, 울고 그런 것도 없고, 엄마, 안전운행하고 가갖고, 일단, 엄마 걱정 안 하고 해주면 된다.
아, 그럼 뭐 울지도 않고 섭섭하네.